예, 3월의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신 여러분, 또 한 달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격려해 주시고 여러분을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예, <clears throat> 내일은 또 월상 예배입니다. 힘있게 또 한 달을, 4월 한 달을 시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도 믿지 못한 그 제자들에게 계속 말씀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우리 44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3년 동안을 제자들을 양육하셨습니다. 그때 이미 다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그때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하지 않았느냐. 그 말한 것이 지금 이렇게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것을 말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그것을 깨닫는 지혜가 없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 깨달아 깊이 알고 살아갈 때 우리가 구원의 여정을 걸어가는 삶 가운데 실수하지 않고 이단이 와서 찝쩍거린다고 넘어가지 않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단에 넘어간 사람들을 보면요, 굉장히 열심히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열심히 신앙에 대해서 열심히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단에 잘 넘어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또 그들이 공통적인 것이 뭐냐면 바로 말씀에 약하다는 것입니다. 열심히 있고 열정이 있어 하나님 앞에서 기도도 열심히 하는데요, 말씀이 그들은 깨달아지지 못해서, 말씀이 약해서 이단이 와가지고 자기들이 풀이한 것으로 또 말도 안 되는 풀이로 가져와가지고 유혹을 하면은 아, 그런가 보다 하고 아, 기존 교회가 잘못됐구나 하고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허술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또 성경이 우리가 깊이 공부하고 깊이 연구하고 묵상하고 성령님을 의지해서 나가지 않으면은 우리가 성경을 깊이 깨달아 알기가 또 어려운 부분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수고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수고를 하지 않고 자동으로 성경이 알아지겠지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그 사실들에 대해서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느냐, 이것이 오늘 이루어진 것이다. 근데 왜 부활한 나를 보고도 너희가 믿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고 우리가 성경 말씀, 진리를 말씀 깨닫는 데 있어서는 여러분, 1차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연구하고 공부하려는 태도가 있어야 되고, 그것만으로는 또 되지 않습니다. 성령의 조명하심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마음을 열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마음을 열고 받아들여야지 제대로 깨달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에 그들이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많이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이제 때가 되었어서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열어야 성경을 깨닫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리를 추구한다는 사람들, 심지어 절의 스님조차도 성경을 읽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떤 사람은 난 성경을 100번을 읽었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을 그냥 책으로 읽으면 깨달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마음을 열고 주님을 향해서 마음을 열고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눈을 열어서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이 깨달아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열어 주님께서 주신 마음이 무엇인지, 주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성령이 조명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나갈 때 성경을 진정으로 깨닫고 받아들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자들은 그동안에 예수님께서 가르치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었는데 이제 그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니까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던 내용이 깨달아지고 예수님의 부활이 믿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성경을 깊이 하시고 진리를 깊이 깨닫고 주님 앞에서 정말 좋은 믿음으로 날마다 성장하는 믿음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예, 우리 46절 보겠습니다. 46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아멘. 그 말씀에, 성경의 말씀에 이 예수님의 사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사건의 요약이 이렇다는 것입니다. 먼저는 그리스도의 고난을 받고 예수님께서 고난받고 죽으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그 성경은 또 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까지는 이미 성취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지금 예수님 말씀하신 이 순간에 여기까지는 다 성취된 것이죠. 근데 하나가 더 남았습니다. 뭐냐면 바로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모든 족속에 주의 복음이 전화될 것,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죄를 사함받고 죄사함을 받는 회개, 회개를 통해서 주님 앞에 나가고 회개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그래서 구원을 받는 그 일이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모든 족속, 온 땅에, 이 땅의 모든 족속에게까지 전파되어야 될 것이다. 그것을 성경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직 예수님 지금 말씀하신 당시에는 이루어지지 않았죠. 이제 앞으로 해야 될 일이죠. 여러분, 그 말씀대로 실제로 지금 복음이 안 들어가 있는 나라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슬람 국가에도 선교사님들이 가서 복음을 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놀라운 일이죠. 성경의 말씀 그래서 그대로 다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해당하시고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시는 것까지, 3일 만에 살아나시는 것까지는 예수님 말씀하신 이 시점에서 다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땅끝까지 주의 복음이 전화되는 일, 증거되는 일, 그 일은 여러분 이제 이루어져야 되는데 누구를 통해서 그 일이 이루어져야 될까요? 바로 너희가 이 모든 일의 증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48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48절부터 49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힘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서 머물라 하시니라. 아멘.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이런 복음을 누가 전할 수 있습니까? 증인이 전해야 되는 거죠. 제자들은 생생한 증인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면서 이 복음을 들었습니다. 비록 그때 완전히 깨달아 알지는 못했지만은 예수님을 깊이 체험하며 날마다 예수님 하신 일을 목도했습니다. 체화시켰습니다. 자기들 몸으로 체화시켰습니다. 비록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실 때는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었지만은 그러나 주님께서 다시 불러 모으셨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들은 지금 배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일에 누가 가장 좋은 증인이 되겠습니까? 그들이 가장 중요한 증인들이 있는 거죠. 사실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을 불러서 그들을 양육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 세 번째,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이 땅의 모든 족속들에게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일을 지금 제자들이 해야 되는데 그 일은 제자들 그들의 힘만으로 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이것이 뭡니까? 성령님이시죠. 내가 성령님을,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을 너희에게 보내릴 것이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너희는 성령 강림을 기다리라.
그리고 성령님으로부터 능력이 입혀지면 그때는 너희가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능력입니다. 여러분, 능력 있는 삶을 살고자 한다면 성령 충만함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주신 성령 충만함으로 여러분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 살아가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제자들이 성령님을 맞이하고 그래서 성령 강림 사건 때 성령 충만함을 얻어서 그들은 두려워 떨던 자들이 그래서 걸어 잠궜던 문을 스스로 열고 나가 거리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 첫 발걸음을 통해서 오늘 여러분 전 세계가 다 복음을 듣고 저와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구원의 여정에 동참하여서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를 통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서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저 천국을 향해서 구원의 여정을 걸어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경륜이죠. 여러분, 이 일에는 오늘도 마찬가지로 주의 제자된 저와 여러분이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주의 제자는 증인입니다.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많고요. 세계 방방 곳곳에 너무나 많습니다. 그곳에서 증인의 삶을 살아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영혼들이, 불쌍한 영혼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가 그들을 도와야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것도 누군가에 의해서, 그 누군가에 의해서 복음을 듣고 주님 앞에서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나의 영혼을, 내 삶을 구원해 주실 구주로 영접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천국을 소망하며 바라보며 천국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마땅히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라 말씀하셨으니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제 승천하십니다. 50절부터 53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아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여러분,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바로 사도행전을 통해서 기록한 대로 성령님을 보내주셨고, 우리는 성령님과 동고동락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이 펼쳐진 것입니다. 주님과 깊은 교제 안에서 내 안에 하나님께서 계시니 하나님과 내가 깊은 교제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특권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 특권을 마음껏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께 오늘도 영광 돌려드립시다. 기도하겠습니다.